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소득이 중위 소득의 사분의 삼보다 크고 두 배보다 작은 사람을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서 중산층으로 정의를 했어요. 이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중산층을 따져보면 천구백칠십 년대 최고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던 중산층의 비중이 이천십구 년 최저 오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육십 퍼센트를 간신히 회복했어요. 오이시디의 중산층의 정의는 지나치게 넓은 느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의 경우 중산층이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당신은 중산층입니까? 라는 질문에 천구백팔십구 년 갤럽 조사에서 이십 대에서 육십 대 한국인 중 칠십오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답한 반면 이천이십이 년 한국경제신문이 조사한 결과는 한국인 중 오십삼 퍼센트만이 중산층이라고 답했다는 사실이 위 결과를 뒷받침하는데요. 중산층 탈락이 늘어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로 노년 빈곤을 들 수 있어요. 오늘은 우리 은퇴 세대들의 현실과 중산층에서 탈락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스스로 중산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중산층의 기준은 부채 없는 삼십 평 이상의 아파트와 오백만 원 이상의 월급, 이천 씨씨급의 승용차와 예금잔고 일억 원 이상, 그리고 일 년에 한 차례 이상 해외여행을 다니는 것을 들었어요. 유럽 사람들의 경우는 페어플레이 정신과 스포츠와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을 중산층이라고 정의했고요. 미국에서는 사회적 약자를 돕고 부정과 불법에 저항하는 사람들을 중산층으로 생각한다는 의견과 비교하면 우리는 너무 물질적인 기준에 치우쳐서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 중요한 부분은 위의 설문 결과에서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왜 중산층이 줄어들고 있는 걸까요? 중산층에서 탈락한 사람들을 조사해 본 결과 사업 실패와 실직 명예퇴직이라고 응답한 사람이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이 정년퇴직으로 인한 이유였으며 질병과 자녀로 인한 사유가 그 뒤를 이었어요. 자녀로 인한 사유로는 교육비와 결혼 비용 등이 주된 이유였고요. 가장 큰 이유인 사업 실패, 퇴직 등은 소득이 사라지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주요 소득이 없어지게 되는 경우 빠르게 중산층에서 탈락하게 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보통 주요 소득이 사라지고 나서 오 년 이내에 중산층에서 탈락하게 되는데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육십 세에 은퇴를 했고 현재 중산층이라면 육십오 세 무렵에는 중산층에서 탈락하게 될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중산층에서 탈락하지 않고 노후에도 안정된 생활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후에 중산층에서 탈락하지 않으려면 첫 번째 소득을 유지하라. 이렇게 오십 대, 육십 대에 중산층에서 탈락하지 않고 안정적인 노후를 대비하려면 지속적인 일자리가 뒷받침돼야 할 텐데요. 노후를 맞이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양질의 일자리를 가질 수 있어야 중산층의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죠. 사업 실패나 은퇴 이후에는 제대로 된 일자리를 찾기 힘든 것이 사실이고요. 그렇다 보니 안정적이지 못하고 수입이 많지 않은 일들을 전전하게 되다가 결국 중산층에서 탈락하게 되는 건데요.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중산층이라고 해도 버틸 수가 있을까요? 쉽지는 않을 텐데요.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 없으니 어떻게 해야 생활을 유지할지 방법을 찾아봐야 해요. 가장 확실한 대비는 계속 일을 해서 소득을 유지하는 것이겠죠. 지금 오십 대, 육십 대이신 여러분들 중 확실한 노후 준비가 안 된 분들이라면 부부 모두 체면을 버리고 허드렛 일이라도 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해요. 일을 해서 한 달에 백만 원의 소득을 올린다면 사억 원의 정기예금을 은행에 저금하는 것과 같은 효과거든요. 그런데 이 나이에 도대체 무슨 일을 하란 말인가요? 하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우리보다 먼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일본의 사례를 참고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일본의 유명 온라인 교육업체 유캔에서 은퇴 시니어들이 많이 수강하는 강의들을 발표했는데요. 일 위는 의료사무직으로, 의료사무는 의료 관련 기관에서 환자의 진료 접수, 진료 수납, 청구서 작성 등의 일을 하는 자격증이에요. 이 자격증은 이직이나 재취업에 큰 도움이 돼서 지난 십사 년간 일본에서 부동의 일 위를 유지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높다고 해요. 이 위는 조제약국으로 이 강좌 역시 오랜 기간 최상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자격증은 병원이 아닌 약국에서 사무를 도와주는 일이에요. 이들 일일 강좌의 인기는 초고령 사회의 일본의 의료 수요가 얼마나 늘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초고령 사회로 빠르게 치닫는 우리가 참고할 내용이에요. 삼 위는 금융으로 부동산업계 취업과 이직에 도움이 되는 financial planner 강좌였는데요. 이 강좌의 인기도 고령화로 인해 긴 노후의 재정 설계에 대한 수요가 커지고 있음을 반영하고 있어요. 인기 강좌를 분야별로 살펴보면 초고령 사회인 일본의 모습이 더 뚜렷해지는데요. 종합 랭킹 서른두 개의 강좌 중 의료 요양 부문이 무려 열 개를 차지했어요. 앞서 말한 의료사무와 조제 약국 사무 외에도 요양사무원, 치매 간병사 헬스 매니지먼트, 레크레이션 요양사 강좌에 제이의 직업을 준비하는 시니어들이 몰리고 있고요. 또 건강음식과 관련한 직업도 빠질 수 없을 텐데요. 사 위가 식생활 어드바이저였고 이외에 건강식생활 실천 플래너, 식이요법, 코디네이터, 조리사 등의 강좌가 상위에 올랐어요. 그만큼 고령화 사회에서는 건강한 식생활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고 있다는 얘기일 텐데요. 이런 부분도 우리가 참고해서 미리 대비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외에 상위에 랭크된 강의로 컬러 코디네이터, 정리수납 어드바이저 등 일상생활 관련 강좌가 있었고요. 반려견 사료 스페셜리스트도 상위에 올라 이미 가족의 범주로 들어온 반려견 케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를 정리하면 고령자를 위한 의료 요양 분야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렸고요. 건강한 식생활 일자리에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이외에 자산관리, 정리정돈, 반려견 관리 등의 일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러니 제이의 직업으로 어떤 분야의 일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결과를 참고해보세요. 지금 일본의 모습이 우리의 십 년 후 모습이 될 테니까요. 정년 후 취업이 힘든 건 우리나 일본이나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일본에서 은퇴 이후 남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직업 일 위로 아파트 관리인이 꼽혀요. 우리나라로 치면 경비원과 같은 직업인데요. 이 아파트 관리인은 보통 오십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할 정도로 정년 퇴직자들 간 경쟁이 치열하다고 해요. 한마디로 우리나 일본이나 자격증이나 특별한 기술이 없다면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때까지 이 준비를 철저히 한 사람만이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게 될 거란 사실이에요. 두 번째, 자녀 리스크를 대비하라. 기혼 여성 만 천 명에게 자녀에 대한 부양을 언제까지 책임지는 것이 적당한지 물은 결과 가장 많은 오십 점 이 퍼센트가 대학 졸업할 때까지라고 대답했고요. 취업할 때까지가 십칠 점 사 퍼센트, 혼인할 때까지도 칠 점 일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렇다면 자녀를 한 명 키우는 데는 얼마나 들까요? 태어나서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를 기준으로 자녀 한 명을 키우는 데는 평균 삼억 사천칠백만 원이 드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것도 몇 년 전 자료니 현재는 더 많은 금액이 될 텐데요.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공부시킨 자식들이 졸업하고 나서 제 살 길을 찾아서 잘 살아주면 다행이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게 문제예요. 우리나라 이십 대 이상 성인 중에 생활비를 부모한테 의존하는 사람이 삼백십사만 명이 있다고 하고요. 이 중 삼십 대 이상도 무려 육십오만 명이나 된다고 해요. 흔히 캥거루족이라고 해서 나이가 들어도 독립해서 나가지 않고 부모에게 얹혀서 사는 자녀들을 얘기하는데요. 이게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일본도 심각한 실정이에요. 일본에서는 캥거루족을 parasite single이라고 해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기생충 독신이 될 텐데요. 한마디로 부모에게 얹혀 부모의 노후자금을 갉아먹는 기생충 같은 존재라는 의미가 될 거예요. 이런 자녀들이 있는 한 부모가 아무리 노후 준비를 잘한다고 해도 그 계산은 틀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자식이 귀하다고 해도 일정 연령 이상이 되면 무조건 독립해서 혼자 사는 법을 익히게 해야 해요. 부모의 지원 없이 혼자 벌어서 먹고 사는 법을 터득해야 자녀 스스로도 제대로 된 성인으로 거듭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녀가 캥거루족이 아니라 혼자 독립적으로 잘 지낸다고 해도 문제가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에겐 자녀의 결혼이라는 높은 산을 넘어야 하거든요. 이천이십 년 은퇴시장 리포트에 따르면 자녀 결혼 비용으로 평균 일억 백구십사만 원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런데 은퇴 시 받을 퇴직금은 평균 구천사백육십육만 원으로 자녀의 결혼 비용을 충당하기에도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다행히 최근 들어 부모가 자녀의 결혼 준비 비용을 지원해야 한다거나 결혼 후에도 자녀를 책임이 있다는 인식이 점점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한국여성정책연구원 연구원이 부모 결혼에 자녀 지원에 대한 태도 변화를 발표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부모는 자녀의 결혼 비용인 혼수 신혼집 마련 비용을 책임져야 한다는 질문에 매우 그렇지 않다와 그렇지 않다의 의견의 비율이 이천십 년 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는 사십육 퍼센트로 증가했어요. 이천십 년만 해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녀의 결혼 비용은 부모의 책임이라고 답한 반면 십 년 이후인 이천이십 년에는 거의 절반 가까이가 부모의 책임이 아니라고 답한 거죠. 부모 마음이 다 그렇듯 재산이 많다면야 자식에게 결혼 비용을 얼마든지 해줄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분명 한계를 정해둬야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자녀가 학업을 마치는 것까지 부모가 도와준다면 그 이상은 부모가 자녀에게 지원해줄 것이 없다는 입장인데요. 결혼은 상대방이 있는 거라서 또 그게 마음대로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노후 비용을 덜어서 자녀의 결혼 비용을 대줄 경우 노후가 힘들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해줄 수 있는 한계치를 확인하셔서 미리부터 자녀에게 얘기를 해둬야 해요. 그래야 막상 결혼이 닥치게 돼서 생길 갈등을 미리 예방하는 게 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노후의 중산층에서 탈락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득을 유지하라. 두 번째, 자녀 리스크를 대비하라. 오늘은 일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부모가 누더기를 걸치면 자식들은 모른 척하고, 부모가 돈주머니를 차고 있으면 자식들은 모두 효자가 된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인생 후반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 시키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인생 후반전은 중산층 이상으로 살게 될 거예요. 안 남기면 노예 계층됨.